오늘의 목적지는 입이 즐거운 그만두입니다. 아주 유명한 미친만두를 파는 곳이에요. 자, 미친만두 사러 갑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른 아침인데도 직원분들이 만두를 만드느라 분주합니다. 미친만두는 노약자나 임산부, 청소년에게는 판매하지 않는데요. 갑자기 겁이 납니다. 우와, 만두 종류가 정말 많네요. 주소, 전화번호 확인하시라고 이것도 찍어봅니다. 주문한 만두가 나오길 기다리면서 직원분들이 만두를 빚는 모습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빚는 모습을 보고 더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문한 만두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만두 비주얼 보실까요? 저는 세 가지 만두를 주문했는데요. 미친만두, 갈비만두, 안 매운 만두를 주문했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와, 진짜 빨개.
<laughs> 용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나 벌써 매운데?
아, 이제 눈물이 슬슬 나기 시작합니다. 아, 땀이 나고. 우유, 우유. 일부러 매운 거 찾아다녔었거든.
그건 나도 그런데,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아. 미친 만두 잠시 쉬고 안 매워 보이는 이 만두를 먹어볼게요. 이건 뭐야? 속이? 이거는 요렇게 생겼네요, 속이. 자, 먹어볼게요. 응?
맛있다.
이거 갈비만두다, 달다.
응, 응. 맛있다.
맛있네. 이거 먹다가 이거 먹어야겠네.
응.
확 달래주네. 맛있네. 달달하네. 애들도 좋아하겠다. 얘는 안 매운 만두 속은 이렇습니다. 속이 맛있어.
왜 그냥 명절에 엄마들이 해주시는 그 맛 같은데?
건배. 자.
건배.
<laughs> 나 왜 이렇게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laughs> 아, 어떡해.
애난다, 애나.
<laughs> 나 옛날 때도 혀 나가고.
네, 더 드실 수 있나요?
나 또 영역 표시해야 돼. <laughs>
<laughs> 더 먹으면 이제 가다가 합니다.
나 차 세워야 돼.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만 먹을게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laughs>